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핑즈 키퍼 작가 양메라 합니다. 우후! 다들 박수!
이야.
야, 야, give me the money. 와.
자, 일단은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자, 토핑즈 역사상 최초로 저희가 팀 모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않아.
와.
음, 저희가 팀 모집을 진행하는 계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팀이 내수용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 그리고 팀 모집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로 진행을 하다 보니, 저희 쪽에서 물론 영상을 만들고 그런 데는 문제가 없지만 저희 쪽에서 욕심이 나서 저희의 trpg 스토리를 토대로 여러가지 작품 그리고 상품성이 있는 작품들을 몇 가지 만들기를 추진하려고 하고, 그것으로 인해 이렇게 또 다른 일러스트 팀 혹은 더빙 팀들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저희의 trpg 시나리오의 어떤 컨텐츠 그리고 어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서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작가가 도구가 더 필요한.
맨날 도구처럼 사용하고 제자리에 갖다 놓지도 않고.
어우 시끄러.
그, 잠시만.
왜 뭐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희 노예예요.
우유야, 넌 도구로도 못 쓰.
저희 내수용으로 어떤 프로젝트 혹은 오리지널 스토리 같은 걸 제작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저희 쪽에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캐릭터들로 우리가 살짝살짝만 쇼츠나 어, 영상으로 만들었지 그거를 직접적으로 어떻게 드러낸 적이 없는데요. 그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팀을 뽑는 거고요. 자, 팀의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원하는 팀은 일러스터 세 분 그리고 더빙분 세 분입니다.
난가?
넌 아니야. 일곱 명도 그 이상으로부터 예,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삼부터 진행할 수 있겠죠. 저희는
아니, 중삼은 너무 나이가 많다니까 중이까지로 해. 중이까지.
맞아. 그냥 중 아니
아니 중삼은 너무 나이가 많아.
중일 어떠냐고. 아니 닥쳐.
아니 님들아, 님들도 님들아 님들도 중일이었잖아.
아이고,
왜 그래?
자, 지금까지 토핑즈 팀을
아이고.
야, 우리 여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팀 파토나겠네. 선정 연령은 중이 이상부터입니다. 십일 년생부터 지원이 가능하고요. 자, 일러스터 분들에게는 일러스트를 그릴 수 있는 실력과 마감일에 잘 마감할 수 있는 실력이 있으면 됩니다. 일러스트 분은 총 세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더빙인데요. 더빙의 경우에는 저희가 오리지널 작품을 만들 때 보통은 제가 전부 연기를 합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지금까지 연기한 캐릭터만 육십여 가지가 되는데, 솔직히 제가 직접 연기를 이렇게까지 다 하는 이유는 저보다 연기 잘하는 사람이 웬만큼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도 하고 저는 제가 사람들을 잘 못 믿어가지고 그거에 어울릴 만한 캐릭터 목소리를 잘 모르겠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안 맡기고 있다가 이번에 한번 맡겨봅니다. 더빙분은 총 세 명에서 네 명을 뽑을 예정입니다. 저희 아영고등학교라는 시나리오, 메인 시나리오에 아영고등학교라는 캐릭터의 애들이 있습니다. 그 아영고등학교라는 캐릭터의 애들은 네 명이에요. 총 도화, 도연, 사쿠라, 신하 이렇게 네 명인데, 이 네 명의 캐릭터들을 각자 연기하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서 도아라는 캐릭터를 예시로 드릴 건데, 이 캐릭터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밖에 연기를 못할 것 같아서 얘기 저밖에 연기를 못할 것 같아서 약간은 보류를 하는 겁니다.
어, 이거는
만약에 자신이 도아라는 캐릭터를 정말 완벽하게 연기를 할 수 있다, 나는 이런 캐릭터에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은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슨 캐릭터를 하고 싶다 라고 저희한테 들어와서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캐릭터로 딱 지정을 한 다음에 그 캐릭터의 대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캐릭터의 대본을 읽고 연기를 하신, 연기를 하신 녹음 파일을 저한테 저희들한테 주시면 그것을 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도.
자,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그다음 몇 가지 주의사항이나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희 토핑즈라는 멤버가 되고 싶다, 혹은 어, 간지나는 캐릭터나 이쁜 캐릭터들을 그리고 싶다, 이런 분들, 혹은 아 내가 더빙이나 성우 지망생인데 어, 한번 연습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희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